여러분, 도마는 항상 수식어가 한 개 붙습니다. 그게 의심 많은 도마예요. 그렇게 썩 좋은 수식어가 아니죠. 참 억울하기도 <laughs> 할 것 같아요. 어, 많았, 그렇게 많았던 건 아닌 것 같은데 예수님의 부활을 어, 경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문이 닫혔는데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문들을 다 닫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문이 다 닫아놨는데 문을 통과하셔 들어오셔서 가운데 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다. 그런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이 도마에게 부활의 사실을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도마는 절대로 이제 안 믿는 거죠. 도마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이렇게 문제가 있는 신앙은 이유가 있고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도마가 이 신앙의 문제가 어디서부터 왔을까? 무엇이 원인이었고 이유가 되었을까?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이유가 뭐라고요? 함께 있지 않은 거예요. 왜 함께 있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여러 뭐 성경에는 기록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건 추정해야 돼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이제는 끝났다 라고 생각했겠죠. 이제는 완전 끝났다. 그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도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고 이제는 자기 각자 살 길을 찾아라 그러면서 끝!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도마도 이제는 다 끝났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도 끊어버리고 모임도 끊, 끊어버리고 갈 필요가 없잖아요. 예수님 죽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문을 닫고 숨어서 모여, 모여 있었잖아요. 십구 절에는, 지난주 본문에는. 근데 가룟 유다는 거기 없었어요. 나는 거기 있을 필요 없다. 있을 이유 없다. 이렇게 생각했겠죠. 그렇지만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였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의 주님께서 오셨던 은혜의 자리였던 거죠. 은혜의 자리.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들의 신앙이 확실해질 수 있는 축복의 자리였던 거죠. 보세요. 부활의 증인들은, 제자들은 이미 봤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막 흥분해서 열정에 차서, 보세요. 이십오 절 보세요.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도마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 줄로 기록해 놓았지만 이 뉘앙스가 어떻, 어떻겠습니까? 흥분에 차서, 감격에 차서 우리가 주님을 보았어. 그리고 닫힌 문들을 넘어서 안으로 들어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후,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 말씀하셨어. 이렇게 흥분에 차서 얘기하는데 도마는 뭐 한다고요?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앞에다가요, 절대 이 말을 넣어야 돼요. 절대 믿지 않겠다. 나는 믿을 수도 없고 절대 안 믿을 거다라는 거예요. 함께 있었던 이 자리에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도마가? <laughs> 이러진 않았겠죠. 여러분, 함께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건지 여러분 꼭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은혜 받는 자리에 내가 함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일인지 몰라요. 근데 거기 없으니까 뒤통수를 엉뚱한 뒷북치고 있는 거예요, 도마는. 은혜 받는 자리, 예배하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 함께 부르짖는 자리에 있는 사람은 그건 신앙의 플러스입니다. 어떤 면에서든지 플러스가 돼요. 그러나 여러분, 어떤 이유에서든 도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것이 핑계이든 그 개인의 여러 이유가 있었겠죠. 그 자리에 있지 않았던 이유거리가 있었겠지만, 그러나 그것 자체로 뭐였어요? 도마에게는 마이너스였다고요. 함께 있지 않았던 것이 그 도마에게는 그 자체로, 함께 있지 않았던 그 자체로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모임이든 기도회든 예배든 소그룹 모임이든 마찬가지예요. 함께 있는 사람은요, 어떤 면에서든 다 플러스가 돼요. 그런데 함께 있지 않으면 그것 자체로 자기에게는 마이너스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은혜의 자리, 믿을 수 있는 자리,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셨던 그 자리에 있었던 제자들은, 야, 우리가 보았어. 우리가 경험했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 성령을 받으라 하셨어. 여러분, 이것을 실제로 경험한 제자들은 죽을 때까지 그 장면을 잊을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도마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절대로 난 못 믿겠다. 절대로 안 믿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데 여러분, 신기한 건 이 도마가 함께 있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도마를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포기하지 않으세요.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자, 이십육 절 보세요. 며칠이 지납니까? 여들에, 유대인의 날짜 계산은 해가 지면 하루가 바뀌기 때문에 일주일이라고 봐도 상관없어요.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십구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으니까 일주일이 지난 시간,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그때는 도마가 어떻게 있어요? 함께 있어요. 그때는 함께 있어요. 왜 함께 있었을까요? 일주일 동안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이 도마에게 계속해서 얘기했던 거예요. 우리 여기 이십오 절에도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주를 보았다. 우리가 주를 보았다. 이상하다. 예수님 죽어서 끝났는데 왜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는 증인들이 나오지? 나는 절대로 안 믿을 거야. 보고지 않고 절대로 볼 수 없어. 그리고 지금은 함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 이 세팅과요, 십구 절의 세팅이 보세요. 비슷해요. 거의 똑같아요. 여러분, 이 상황은 도마가 이때까지 일주일 동안 들었던 이야기예요. 부활의 증인들로부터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님께서 문들을 통과하셔서 가운데 오셔가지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하셨다는 것을 도마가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로부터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보았다는 그 정황을 계속해서 들었던 거예요. 그 들었던 이야기 그대로를 예수님은 똑같이 만들어 놓으시고 누구를 위해서? 도마 이 한 사람을 위해서 지금 이 상황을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칠 절 도마에게 말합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여러분, 이 이야기 누가 한 이야기예요? 도마가 불신에 가득 차서 나는 절대 못 믿겠다 할 때 했던 말. 근데 도마가 이 얘기할 때 예수님이 거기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듣고 계셨어요. 저는 이게요, 깜짝 놀랐어요. 본문에 약간 벗어나는 이야기지만요, 우리는 누가 없을 때 다른 사람 <laughs> 이야기를 쉽게 하잖아요. 그리고 내 혼잣말이라도 에이씨 막, 막 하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를 누구는 듣고 계세요? 예수님은 듣고 계신. 그죠? 적용은 조금 다르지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저 혼자 아이씨, 뭐, 마음속으로 막, 그죠? 못된 말, 나쁜 말 막 내뱉잖아요. 아, 예수님이 다 듣고 계시구나. <laughs> 아, 더러워서 못 해먹겠다. 이 말도 예수님이 다 듣고 계시구나. <laughs> 그죠? 이건 사이드 노트로 음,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본문의 주제에서는 약간 벗어나는 이야기지만 어쨌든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놓으시고 도마 한 사람을 위해서 이 상황을 도마를 위해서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질문 드립니다. 예수님의 의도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의 의도. 왜 도마 한 사람을 위해서? 그죠? 불신 가운데 내버려 둘 수가 없는 거예요.
도마가 어때요? 그렇게 예수님 보기에는 귀하고 소중한 거예요. 그 자리에 있진 않았지만 왜? 예수님께서 불러 택하신 누구예요? 제자잖아요. 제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도, 요한복음 십칠 장에 대제사장적 기도를 드리실 때 여러분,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하나님, 내가 선택해서 부르고 택한 이 사람을 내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셨거든요. 도마가 나는 못 믿겠다. 예수님은 지난 본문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후, 성령을 받아라. 그리고 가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증인으로 보낼 건데 믿어야 증인으로, 복음의 증인으로 나갈 수 있, 보낼 수 있을 텐데 그 자리에 없었고 믿지도 못하니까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 입장에서는 뭐 하는 거야? 끝까지 이 도마에게 증인으로 내가 너를 보낼 수 있도록, 이가 이, 이 도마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부활의 주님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도록 이 도마 한 사람을 위해서 십구 절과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놓으시고 너 봐라, 봐라. 그리고 믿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지난주에 성령을 받으라, 이거 제가 명령이라고 그랬죠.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고 그게 아니에요. 받으면 좋고 안 받아도 무관한 것이 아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 말도, 야, 믿으면 믿을 수 있으면 믿고 안 믿어지냐? 그럼 할 수 없다. 야, 그건 떼차라. 그게 아니에요. 믿는 자가 되라. 이 말은 믿으면 좋고 안 믿어지면 할 수 없다. 야, 어쩔 수 없구나. 야. <laughs> 다음 기회에 보자. 그게 아니에요. 믿는 자가 되라. 이 말은 반드시 믿으라. 그 말이에요. 반드시 믿으라. 그 말이에요. 그래야 뭐 할 수 있어요? 보낼 수가 있어요. 뭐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증인으로. 여러분, 이 도마는 이제 어디로 가는 줄 아세요? 어디로 보내는 줄 아세요? 인도로 보냄을 받아요. 인도로. 여러분, 성경은 아니지만 도마 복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도마가 이십 년 동안 인도에서 복음을 전했던 그런 기록들을 성경 정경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도마 복음 해서 초대교회 문서가 이렇게 남아있어요. 이십 년 동안 인도로 보냄을 받아서 파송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다가 창에 찔려서 순교를 합니다. 도마가. 어떻게 이렇게 도마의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바뀌었을까요? 부활의 주님이 자기 한 사람을 위해서 찾아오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믿음을 공급해 주시는. 여러분 보세요. 이 믿음이라는 것이 근거가 어딥니까? 부활의 주님이 첫 번째 찾아오셨을 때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내가 어? 여기 있었기 때문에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 그러니까 그 믿음의 근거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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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 자리에 있었던 것 자체도 자기의 어떤 행위가 아니, 행위가 되어서는 안 돼요. 아마도 그 자리에 있었던 제자들도 신앙의 믿음의 근거 어디예요? 주님이 닫혔던 문 속에 찾아오셨던, 찾아오셨던 그 가운데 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해 주셨던 그 주님에게 신앙의, 자신의 신앙의 근거가 있고, 성령을 받으라 말씀해 주셨던 주님의 말씀에 신앙의 근거가 있는 것이지, 내가 거기 모임에 내가 참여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도마도 보세요. 도마가 보냄을 받았습니다. 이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고 믿는 자가 되었습니다. 도마의 신앙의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첫 번째는 내가 그, 거기 함께 안 했는데 일주일이 지났을 때 나는 거기 같이 있었다. 내가 그 있는 거 진짜 잘했다 라고 그 신앙의 근거, 믿음의 근거가 도마 자신에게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도마의 믿음의 근거 어디 있어요? 예수님께서 일주일 전과 같은 똑같은 상황을 세팅해 놓으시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부활의 주님 자신을 친히 드러내 보여주시고 나타내 보여주시고 그리고 똑같이 말씀해 주셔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말씀해 주셨던 예수님의 그 말씀에 신앙의 근거와 토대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도 뭐라고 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게 복이 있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한 것은 네가 진짜 잘 배워서 그렇다. 네가 인생을 참 착하게 살아서 그렇다. 네가 뭔가 깨달을 수 있을 만한 신앙의 좋은 태도가 있어서 그렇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이를 내게 알게 한 것은 어디에 그거가, 근거가 뭐라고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베드로의 믿음의 근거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근거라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이 제자들 모두 다 그래요. 신앙의 근거가 뭐예요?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신앙의 근거, 주님이 친히 자신을 찾아와 주시고 나타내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셨던 거기에 이 신앙의 근거가 있는 것이에요. 택한 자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 너무 감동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믿게 하시려고 고집세고 변하지 않는 이 한 사람 도마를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구나. 그리고 앞으로 인도로 보냄받을 그에게 확신을 주시는구나. 얼마나 예수님이 세심하세요? 얼마나 세심하게 이 제자들을 다루시고 계시는지 몰라요. 도마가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 봐라, 만져봐라.
여러분, 도마가 어? 그래 그래 내가 얼마나 넣어보길 원했는데요 이랬을까요? 도마가 만졌을까요? 손가락 넣어봤을까요? 아니요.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한 사람의 믿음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하시는 예수님. 여러분, 어떤 성도가 믿음의 자리에 세워지기까지 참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목사가 성경을 잘 가르쳐서도 아니고요. 뭐 잘 섬겨서도 아니고요. 한 사람이 돌아와서 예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 그 근거는요. 하, 목사님, 저 목사님 만나서 그래. 여러분, 이거 아닙니다. 뭐예요? 한 영혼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의 믿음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를 위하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에 그 근거가 있는 것이지, 사람을 향해서 그 초점을 바꾸어서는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모든 것을 예수님께 신앙의 근거와 초점으로 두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도마는요, 요한복음에서 신앙의 최고봉에 있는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왜 신앙의 최고봉의 고백인 줄 아십니까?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죠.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뭐가 계셨어요? 말씀이 계셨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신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어진 것이 이 말씀이 없이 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 없이 예수님도 이 창조의 사건에 함께 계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창조주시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이 요한복음의 서론이잖아요. 그런데 도마가 나의 주님이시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요한복음의 최고봉의 신앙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입니까? 도마의 눈이 열려진 거예요. 이십구 절에 보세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여러분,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누굽니까? 보지 못하고 믿은 자들은 누굽니까? 우리요, 우리. 우리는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면서 첫째 날에 대해서 빛이 있으라. 그때 여러분, 창조의 역사 때, 창조의 그 기사 때 여러분 보셨어요?
봤어요? 안 봤잖아요. 근데 여러분 창조를 믿어요, 안 믿어요? 어떻게 창조를 믿어요? 안 봤는데? 맞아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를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내가 믿음으로, 아이고, 말씀, 기록된 말씀을 믿음으로 안다고요. 그러니까 무엇을 보고 안다, 확인하고 안다, 경험하고 안다, 논리적으로 증명되어서 믿는다. 그게 아니라고요. 어떻게 안다고요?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내가 믿는다는 거예요. 그걸 내가 안 봤어요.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더 중요한 근본이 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써 다 증거를 받았다 그 말이에요. 믿음으로써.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요셉은, 믿음으로 누구누구는, 믿음으로 누구누구는 다 믿음으로 증거를 받았던 사람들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보지 못하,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여기 줄을 끄시고요. 몇 절로 가시냐면 삼십일 절을 가보세요. 삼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여러분 오직 이것을 기록한 목적이 뭐예요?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뭐예요? 보지 못하고 믿은, 믿는 자들, 보지 못한 자들에게 어떻게 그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을까를 위해서 뭘 기록했다는 거예요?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가십니까? 네. 우리는 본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성육신 마리아의 몸에서 마구간에 잉태하실 때 봤어요? 못 봤어요? 우리는 못 봤어요. 그러나 믿어요. 어떻게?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믿어요. 오직 이것을 기록한 목적은 뭔가 하면 이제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시고 공생애 계실 때 사셨던 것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들, 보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믿어요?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육신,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 승천, 다시 오심, 그거 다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믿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 생명이라는 말은 영생이라는 말, 구원이라는 말과 동의어예요.
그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을 불렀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눈이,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 이 귀에 들리는 소리가 어떠하든 뭐만 보고 한다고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리라 라고 찬양하잖아요. 여러분, 이 믿음이 무슨 믿음이에요? 복된 믿음이에요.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미 얻은 증거대로 살게 되는 삶. 그러니 여러분, 우리 신앙의 근거, 근거가 되는 믿음의 출발이 있다면 뭐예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믿음은 어디에서 시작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의 토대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된다 그 말이에요. 이 도마는요, 뒤처져 있던 제자였습니다. 제일 뒤처져 있던 제자, 그리고 믿음이 없었던 제자, 빈정거리고 나는 절대로 보지 않고는 절대로 믿을 수 없다 이렇게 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찾아가셔서 믿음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그 예수님의 열심과 사랑, 그것이 도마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뭡니까? 마찬가지예요. 내가 뭘 잘해서, 내가 뭘 잘해서 그거 아니에요. 나에게 그 근거를 두어서는 안 돼요. 예수님이 이런 나를 끝까지 붙들어 주셨구나. 예수님이 이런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구나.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구나. 끝까지 믿음의 자리로 이끌고 가시는구나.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믿습니다. 근데 믿어지는 걸 어떻게 해요? 근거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받아들여진 거예요. 받아들여진 거예요. 그걸 내 행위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 은혜 베푸심의 결과예요. 부활의 주님이 첫 번째 찾아오셨을 때 그 제자들의 믿음의 근거도, 도마의 믿음의 근거도, 우리의 믿음의 근거도 다 똑같다는 말이에요. 이는 혈육에서 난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감사하고 또 우리의 앞으로의 믿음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